아, 우리 전기가 하나도 없구나.
야, 요 쪽에 두 명 있다. 그 5번 핑 쪽에. 다른 데로 간다.
어이구 무서워라.
술탄! 야. 야, 들어왔어. 써마 들어왔어. 아, 써마 저기 뚫어.
나이스.
짤싹하고. 정신 조심. 그쪽 조심. 거기 조심.
Good.
야, 이게 왜 안 맞아?
뭐야?
정신 그 뚫린 쪽에 써마 죽었구나. 오케이. 아, 거기 없어. 거기. 뭐야, 거기.
어야 개딸피.
여기?
거기 아니면 오른쪽.
인이다 인이다.
어어어.
중국 어린 초등학생 꿈이 과학자가 돼서 서드 임팩트를 일으키는 나왔는데?
<laughs>
<laughs>
서드 임팩트가 뭐야?
그 에반게리온의 전인류 몰사라는 거 있음.
아.
뭐라는 거야? 붕괴 써든지.
야,
너 붕괴시킬 거야.
아담이 몸이 왜 이렇게 좁아졌냐?
지훈이 얼굴.
지금 너무 오랜만이야. 나 큰일 났다.
아이야 아파요.
아야 아야.
어, 깜짝이야.
아이야. 아, 이게 아닌데.
야.
좀 아야 해도 될 것 같아. Wow, incredible.
야.
내 생각에
여기 있다.
야, 방금 아잠이 점프 뛰는 소리 뭐냐?
현준아, 그 왼쪽이야.
아, 왼쪽. 일단 여기 하나에 외벽 하나인 건 확실하고.
뭐야?
외벽 있다.
분명이야.
외벽에 도깨비.
어. 쟤 떡빼지 정지은 외벽.
어, 도깨야.
있다.
어, 씨발, 아니?
쟤 떡배야, 떡배야. 쟤 대가리 날라가 저거 실수하면.
아, 두 발 다 쏜 줄 알았어. 아, 개보샷 미친.
어, 야, 뭐?
와.
야, 네가 마우스하는 거 알아?
예, 예. 왜냐고? 어?
야, 이러니까 우리 진짜 둘 다 병신 같잖아. 그만하자. <laughs>
<laughs>
아니, 어째서 이렇게 해야만 너네가 병신이라고 생각하지.
우리 둘 다 병신 같잖아.
우리 모두 병신이다.
안녕 병신.
안녕 병신.
안녕 병신들.
안녕, 안녕 방귀.
안녕 방귀.
야,
<laughs> 성준이, 아니 성준이.
야, 이게 뭐고 이거 뭐고.
우리 집 망했지.
넌 강해졌다. 돌격해.
Yes, sir.
<clears throat>
피가 없어요. 아.
어.
What the fuck?
위에서 뭐가 떨어졌다.
죽어 막 무슨 소리야지?
위에서 뭐가 떨어졌다. 어떡하노, 어떡하노. 드론 떨어졌다.
어디 어디 어디?
드론 떨어졌다.
어 맞아, 드론이야. That's 드론. 우와, 발, 발, 발. 내 발가락.
오오오.
줄여봐. 나의 복수를 해다오.
뭐야?
예.
아발.
아, 아까 전에 정지훈 팅키 그거 때문에
뭐야, 왜 다 저기 있어, 저거?
아, 씨발, 정현준 내 눈앞에서 어 하면서 하나가 죽었어.
병신.
에.
예, 존나 시끄러워 우리.
야, 마이클 잭슨.
야, 류흉작들.
Puta madre, tu barra!
지훈아, 아이.
What the fuck?
지랄!
잘 가요.
내 손 나의.
왜 저기 있지? 분명히 안에 있었는데 쯔바랑. <laughs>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 내 앞에 무서운 소리 나.
내 드론이 있지.
오.
와.
예, 아드레날린을 분출한 동료가 쌀먹.
아드레날린.
아니 씨발, 우리
너를 지켜봐. 김동규, 너를 지켜봐줘.
빰 왜 저기 있어?
너 간다. 아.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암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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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홀.
Last one, last one, where?
넌 강해졌다.
Last one, where?
돌격호.
What the fuck?
정현준은 아직 진입도 못했는데?
아니 씨발, 우리 저 벌꿀 새끼가 <laughs> 벌꿀 새끼가 집에 빰 놔두고 와서 지금 가지러 갔다 왔잖아. 아, 짜증.
오이?
어, 지훈아?
바로 누워버려.
이 새끼들 둘 다 프로스트 더 빨봤지.
어.
아우. 아스트라 야오. 야, 아스트라 야오들.
야, 어떤 새끼가 아스트라 궁 쓰다가 죽였냐? 안돼.
야, 이 SCP 새끼야.
예?
아니
어, 맞아. 야, 김해고 공식이 있었어.
시끄러 장애인
찾아봐야겠다.
야, 야, 어디서 누가, 야, 거북이가 지금 마이크 앞에서
새끼야. 돌거북 돌거북.
얼마 전에.
아, 왜 시작 안 해?
비.
<laughs> 고사장.
위고비 온. 응, 그냥 바로 위고비 온.
조용히 해.
오케이, where we go? 아!
어, 차고, 차고. 아, 차고? 창고? 여기, 여기.
나 눈이 멀었어.
아니, 방금 뭔 소리야?
눈이 멀었어. 오케이, 진입, 진입.
아니, 병신들아, 캠은 깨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우리 해치 드랍 한다고 하지 않았어?
어, 그래서 지금 hatch drop 하러 왔어.
그러니까 일로 와, 빨리.
Hi.
아, 지금 누구?
맞아. Open, open, open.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가자!
가자.
야!
야, 개 많아. 우린 못 깨고 말았어. 아, 아 뜨거, 아 뜨거.
나는 왜 죽는데?
일어나. 일어나 임마.
야! 진짜.
살려주세요.
아니,
살려주세요.
거기 사람 있어, 정신.
알았어.
나이스. 거기, 거기, 거기.
오.
고라니를, 고라니를
야, 미라, 우리가 뚫은 hatch 위에 있다. <laughs> 그거 조심해라.
축가.
방금 사람 아니야? 근데?
나이스.
야, last hatch야. 우리 뚫고 내려온 hatch.
내려왔어, 내려왔어.
살살살살살살 그냥 살살.
알았어.
맞긴.
응.
오! 좋다 좋다.
어?
누군가 땅땅 하는 발소리가 들렸어.
어, 와, 뭐야.
야!
와, 에겐.
오, 위험하다.
아. 어, 저걸 왜 못 이겨. 진짜 팀 차이.
아니 나 야!
<laughs> 있어, 있어.
아, 씨발, 들어왔어.
동규야, 있어. 후바랑 있어. Nice.
아이씨.
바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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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통.
아, 다시 깔았어. 씨발.
아니 지하에 사람이 왜 있... 여러분 라스트 지하 계단에 있습니다.
두 명 남았는데?
야 라스트 병신이야 라스트 병신. 아.
나이스. 아니 이렇게 했는데 내가 꼴등이라고?
헐, 헐.
<laughs>
어, 어, 아니 이렇게 했는데 쭉, 아니, 야, 말,
아이씨, 지랄을.
저기 이제, 새끼야.